자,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예, 수급대장입니다. 요즘에 이제 이 노타 때문에 신규 상장 종목들에 대한 관심도가 폭발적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내일 상장하는 이노테크에 대해서 저희도 또 패보는 시간을 가져올 건데요. 제가 조금 오늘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신규 상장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십 년 넘게 트레이딩 하면서 절대로 빼먹지 않고 하는 매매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렸죠. 플러스 사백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는 매력적이기 때문에 얘가 이제 이번에 노타 때 보셨죠? 올라가면 미친놈처럼 올라가기 때문에 절대로 건드려야 됩니다. 근데 이제 두 부류가 있겠죠. 일 번 부류는 이제 공모를 받으신 분들, 비싸게 팔려고 두 눈 부릅뜨고 계신 분들, 혹은 이번에 노타를 보고 나서 신규 상장 종목들 장난 아니네 하면서 신규 상장주 매매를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 두 부류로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는 타점을 보내드릴 때 순서라는 게 있습니다. 얘가 공모가가 만 사천칠백 원이라고 하더라도 내일 시가가 어디서 뜨느냐, 그거에 따라서 매도가 먼저 나갈 수도 있고요, 매수가 먼저 나갈 수도 있습니다. 매도가 먼저 나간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은 시가가 너무 많이 떠가지고 이거 못 건드리겠다, 이제 그렇게 판단을 하는 경우에는 매도라고 보내드리는데 거의 대부분 맞습니다. 제가 보내드린 그 타점이 거의 대부분 맞아요. 근데 이제 매수를 하는 경우, 덤벼볼만 하다 한다는 경우에는 신규 매매하시는 분들한테 매수 타점이 나갔다라고 한다 그러면 매도 타점이 나갈 때까지 공모주를 하신 분들도 매도를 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신규 매매로 들어갔다라는 거는 시가가 덤벼볼만 하다는 거고 그만큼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공모주 하신 분들, 신규 매매하신 분들 전부 다 제가 보내드리는 매도 타점에 같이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최소한 눈썹 위에서 매도할 거니까요. 문자로 수급이라고 한 단어만 적어서 수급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여기다 보내시면 되는데, 일단 이 종목이 뭐 하는 놈인지부터 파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자료, 자료를 준비했었는데요. 그걸 다 보여드리기 너무 많은 것 같아가지고 그냥 말로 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이트만 보여드릴게요. 사이트만. 이게 이노테크 사이트인데 사업 봤을 때 신뢰성 환경시험 장비에다가 디스플레이 검사 장비라고 되어 있잖아요. 환경시험 장비가 뭐냐면은 어떤 제품을 만들었을 때 이 제품이 환경적으로 뭔가 요인을 끼치느냐, 악영향을 끼치느냐, 그런 거를 검사하는 겁니다. 근데 디스플레이 검사 장비가 있잖아요. 얘 같은 경우에는 주 고객 매출 나올 수 있는 애들이 어디냐면은 삼성 디스플레이입니다. 지금 딱 삼성 디스플레이 듣자마자 눈치채신 분들은 아시겠죠? 아, 폰 관련된 애들이구나, 핸드폰 관련된 애구나 라고 생각하실 텐데 맞습니다. 그것도 flexible, 그 폴더블 폰처럼 flexible 디스플레이랑 연관되어 있는 놈인데요. 사실상 요즘에 폴더블 폰 관련돼 가지고는 사실 뭐 옛날에는 뭐 이십 대 애들도 화면이 너무 크고 막 그래가지고 약간 이제 아저씨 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했었던 그 프레임이 있었던 적이 좀 있었는데, 작년 재작년부터 폴더블 폰 성능이 개쩔게 나오면서부터 젊은 사람들도 많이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flexible 디스플레이를 통해 가지고 폴더블 폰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재용도 지금 얘기를 계속 하고 있고 이쪽, 이쪽에 계속 개발을 한다라는 거는 이쪽 시장에 대해서 조금 더 성장할 수 있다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 말고 이노테크가 구십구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이테코리아라고 하는 자회사도 있거든요. 이 자회사 같은 경우에는 무기약품을 하고 있는 게 매출 구십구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이게 뭐냐면은 수처리 약품이거든요. 근데 이 수처리 약품인데 얘네가 뭐랑 엮이냐면 폐배터리랑 엮입니다. 폐배터리. 그래서 사실 디스플레이 종목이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재료로 쓸 수 있는 그런 범위로 따진다 그러면 자회사까지 포함해가지고 배터리 종목까지도 가능하다. 예, 그 정도까지는 이노테크의 기업적인 분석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기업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올라갈 수 있다 없다라고 따진다 그러면 단순하게 예를 들어 flexible이니까 핸드폰 유리 관련된 애들 상장했던 애들이 또 하나 있었거든요. 이전에 도우인시스가 상장을 했었을 때 얘는 애플 폴더블 폰 관련된 유리, 그 flexible 유리 관련된 특허를 갖고 있던 애들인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강세로 가지는 못했습니다. 대신에 이때랑 다른 게 뭐냐면 요때는 신규 상장주들이 계속 연속적으로 나왔었는데 다 음봉으로 떨어졌어요. 근데 이제 이번에 이노테크가 상장하는 지금 타이밍 같은 경우에는 어떤 타이밍이죠? 노타가 사 일 만에 예, 공모가 대비했을 때 일곱 배가 넘게 올라가는 퍼포먼스를 보여준 다음에 지금 상장을 하는 거기 때문에 도우인시스가 상장했던 때랑은 내 아예 분위기가 다릅니다. 얘가 구천백 원이 공모가였잖아요. 예, 육만 오천, 아니, 육만 오천 원까지 갔었으니까 칠구, 육십삼, 육십삼만 원보다 더 높게까지 갔으니까 일곱 배가 넘게 <laughs> 올라갔던 거였고, 저도 이제 육만 오천 원에서 매도를 보내드렸는데 운 좋게 체결이 됐던 거였는데, 어쨌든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신규 상장 매매를 하실 분들한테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게 신규 상장이 된다 그랬을 때 중요한 게 딱 한 가지에서 두 가지, 아, 두 가지라고 해야겠다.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시가총액입니다. 시가총액이 너무 크면요, 이게 움직일 수 있는 폭이 좀 좁아져요. 예를 들어 어, 노타 같은 경우에는 당일날 이제 이거 하나만으로도 만약에 끝에서 끝까지 먹었다라고 가정을 한다 그러면 거의 백 퍼센트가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이전에 상장했던 놈 중에 이제 시가총액이 컸던 놈, 명인제약이랑 뭐 대한조선 이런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당일날 끝에서 끝까지 먹었다고 했을 때 그 수익률을 숫자로 환산해야 된다 그러면 max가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근데 이제 이노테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가총액이 천삼백억 원 정도로 평가가 되기 때문에 공모가가 만 사천칠백 원이니까 이만 원 이상에서 무조건 시작할 거거든요. 제가 봤을 때 이만 원 이상에서 무조건 시작한다 그러면 공모가 대비했을 때 삼십 퍼센트 이상이 높게 출발하는 거기 때문에 시가총액으로 따져도 이천억 미만입니다. 그러면 엄청나게 매력적이죠. 네, 시가총액이 작을수록 거래대금이 폭발적으로 나오면서 미친놈처럼 올라갈 수 있는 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중요한 게 뭐냐, 신규 상장을 하는 애가 상장 당일에 나올 수 있는 물량, 즉 유통 가능 물량이라고 합니다. 이 유통 가능 물량이 높으면은 조금 그래요. 왜냐면은 사고 팔 수 있는 그 주식수가 너무 많다 보니까 매수 호가도 너무 두껍고 매도 호가도 너무 두껍고 그래가지고 움직임이 조금 제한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유통 가능 수 관련돼 가지고 삼십오 퍼센트 미만 정도가 되는 애들을 품절주라고 그래요. 품절주. 그게 유통 가능한 주식수가 적다라는 거는 호가가 얇다라는 거고요. 그만큼 위아래로 엄청나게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건데, 이걸 다시 말하면 매수가를 잘 잡으면 단기간 내에 어마어마한 수익을 챙길 수 있고요. 매수가를 잘못 잡으면 뒤진다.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타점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가격을 어디로 잡느냐 그거, 예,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로 보내드려야 되는 거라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그거를 제가 노타랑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여기에 있는 게 이노테크고요. 여기에 있는 게 노타인데, 노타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의무 보유 수량을 제외한 주식수, 즉, 어, 유통 가능한 물량이 얘가 지금 얼마입니까? 육백십육만 주예요. 물론 이제 얘가 공모가가 구천백 원이었으니까 지금 이노테크보다 훨씬 더 싼 가격이니까 주식수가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근데 생각보다 좀 차이가 많이 나요. 보시다시피 예, 이노테크 같은 경우에는 유통 가능 물량에 해당되는 게 이백팔십팔만 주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주식 수로 따지면 훨씬 적죠. 근데 대신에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또 웃긴 게 달라요. 아까 전에 삼십오 퍼센트 미만이 된다 그러면 품절주라고 말씀드렸죠. 얘도 노타도 품절주였습니다. 이십구 점 십이 퍼센트. 그리고 이노테크 같은 경우에는 예, 보시다시피 삼십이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기 때문에 둘 다, 예, 품절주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유통 물량도 매력적이고 품절주니까, 그리고 시가총액도 매력적이고 공모가도 얘도 지금 구천백 원짜리가 이만 원대에서 시작을 했잖아요. 그러면 만 사천칠백 원짜리가 이만 원대에서 시작을 안 할까요? 당연히 이만 원 넘어서 시작을 할 겁니다. 왜? 라고 한다 그러면 이게, 어, 잠깐 보여드려야 되나? 아, 이거는 지금 구독자님들하고 오십칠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챙기고 있는 네패스아크의 호가인데요. 보시다시피 이만 원이 여기 있죠. 이만 원 밑으로 만 구천구백구십 원부터 해가지고 이 호가의 한 틱이라 그러죠. 한 틱당 지금 몇 원입니까? 십 원이죠. 근데 이만 원이 넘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오십 원으로 바뀌게 됩니다. 십 원짜리 호가 다섯 개가 합쳐진 물량이 여기 한 호가에 생기는 거다 보니까 당연히 이 한 틱만 넘어가도요, 수수료를 제외하고 플러스로 전환이 됩니다. 그러면은 무슨 얘기냐? 만 원대에서 이제 십 원짜리 호가를 존나게 올렸어. 예를 들어 한 호가 막 이십 개 올렸어. 그래도 플러스 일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나와요. 예. 근데 만약에 이만 원이 넘는 상태에서 오십 원짜리 호가를 이십 개를 올렸다. 그러면 이게 몇 프로냐? 대충 한 칠 퍼센트 정도가 될 거예요. 아마 계산 똑바로 안 해봤는데 어쨌든 오 퍼센트는 넘어갑니다. 그만큼 가져갈 수 있는 퍼센테이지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이 만 원짜리 공모가인 애들이 대부분 이만 원대에서 출발하는 게 그래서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이제 시가총액이 천삼백 원, 삼백억 정도에다가 디스플레이 하는 애들이잖아요. 얘네 경쟁사 애들이 뭐 하는 애들이냐면 예스티, 예, 보시면은 시가총액이 삼천육백억 정도 되죠. 그리고 작은 종목 중에는 쓰리에스도 있습니다. 경쟁사 중에 얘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또 구백억이에요. 그래서 비슷한 경쟁업체를 예시로 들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봐야 돼요. 이노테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시가총액이 작고 유통 물량이 작고 품절주기 때문에 괜찮은데 노타발을 받아가지고 더 크게 올라갈 수도 있다. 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품절주기 때문에 매수가를 잘못 잡으면 큰일 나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리는 그 매수 타점에 맞춰서 잘 하셔야 된다. 이제 그건데 솔직히 말씀드려갖고 만 사천칠백 원이면 백 퍼센트 올라가면 삼만 원이잖아요. 이만 원대 후반에서 시작해도 덤벼볼만 합니다. 예. 이만 원대 후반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이만 칠천 원 이상 이 정도? 예, 이 정도 돼도 덤벼볼만 합니다. 대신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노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국가에서 하고 있는 에이아이 관련된 사업, 건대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이었으니까 더 세게 올라갔던 거였고요. 이노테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flexible 오엘이디 핸드폰 관련된 종목이고 환경시험 개발로 해가지고 뭐 자회사까지 했었을 때 빼배터리, 배터리 종목까지 엮여 있다라고 볼 수는 있지만 그런 얘가 가지고 있는 기업적인 이슈로 본다고 했었을 때는 지금 국가 사업으로 올라가고 있는 에이아이랑 비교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금 신규 상장 종목으로 매매하기에는 정말 매력적인 게 맞는데요. 일단 내일이나 모레 최소 이틀 정도 안에 매도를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매수를 한다라고 했었을 때. 물론 이제 이노테크 같은 경우에서 작정하고 예를 들어 상장한 나라에 특징주라는 걸 가지고 왔는데 그 특징주가 예를 들어 엄청난 거다. 뭐 예를 들어 뭐 배터리 관련 종목인데 갑자기 뭐 테슬라랑 엮어버린다. 뭐 예를 들어서 예, 예를 드는 거예요. <laughs> 혹시 모르는데 그렇게 한다 그랬을 때 그 재료가 노출되는 거에 따라 가지고 제가 보내드리는 매도 타점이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그거까지는 여러분들이 열어두셔야 돼요. 그래서 타점 뭐라고요? 문자로 수급이라고 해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여기다가 보내셔야겠죠. 말씀드렸다시피 신규 상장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삼 분에서 오 분까지 여러분들 호가 보이지도 않을 거예요. 엄청나게 빠르게 움직일 겁니다. 다행인 거는 얘도 지금 움직임이 엄청나게 활발하기 때문에 얘랑 얘랑 같이 움직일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랑 여기랑 수급이 분산되기 때문에 얘 혼자 수급이 완전히 몰빵됐을 때는 진짜 호가가 움직이는 게 아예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빠르게 움직이고 렉도 요즘 걸릴 겁니다. 요즘에 키움증권 렉 걸리더라고요. 어쨌든 그렇게 될 수가 있는데 둘이 나눠지니까 조금 더 여유롭게 매매할 수 있을 겁니다. 호가를 보는 데 있어가지고. 어쨌든 제가 타점을 매수를 보내드릴 때에는 시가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오십구 분에 보내드릴 거니까 그때 잘 보고 계세요. 신규 매매 하실 분들, 그리고 공모주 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도 그때는 좀 집중하셔야겠죠. 매수가 먼저 오는 건지 매도가 먼저 오신, 오는 건지 그거를 봐야 되니까 말입니다. 그래서 이노테크 같은 경우에는 뭐 일단 내일 조져보는 걸로 하는 건데 어쨌든 이제 하나 보여드릴게요. 한라캐스트 같이 이렇게 상장에서 떨어졌던 놈들 같은 경우에 다시 돌려서 미친놈처럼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도 흥행 실패를 할 뻔했던 놈이었는데 이렇게 올라간 거거든요.
다시 말해서 이노테크, 여러분들 일단 저를 구독해 주셔야 되는 이유가, 얘가 만약에 떨어졌어. 예를 들어 이틀 동안 날아갔다가 떨어졌어. 그래도 다시 매수해야 될 타이밍이 옵니다. 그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 놓칠 수 없잖아요. 그죠? 일단 우리의 첫 번째 목표는 노타처럼 제대로 신규 상장 종목을 해 먹자, 그거고, 두 번째 목표, 여러분들이 구독을 해주시고 타점을 통해서 문자로 수급이라고 보내야 되는 이유는 첫 번째 이유도 있지만 두 번째 이유도 강력합니다. 공모주로 매도를 해서 좋은 기업으로 있던 종목이 눌렸는데 재료가 좋은 게 터져가지고 이 공모주 상장했던 날을 돌파를 시킬 정도로 날아갈 수 있을 거다라는 게 보인다 그러면 제가 또 매수를 보내드릴 거니까 두 개 다 놓치시면 안 되겠죠. 그죠? 대신에 절대로 까먹지 마세요. 여러분들 내일 수익 많이 나고 모레까지 만약에 수익이 많이 났어 그러면 타점 통해 가지고 수익 난 거잖아요. 그러면은 영상 꼭 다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요까지 꼭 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바라는 건 그거밖에 없습니다. 어, 내일 잘 매매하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